삼월 셋째 주 주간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환경공단과 파라과이 공중사회복지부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지난 십오일 파라과이 공중보건사회복지부와 환경보건 분야 국제협력을 위한 비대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지난해 공단과 한국국제협력단이 추진한 공적개발 원조 사업, 파라과이 의료 폐기물 관리 개선 사후관리 현장 사업의 후속 조치를 위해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파라과이 의료 폐기물 관리 개선 사후관리 현장 사업은 의료 폐기물을 안전하게 처리하여 이 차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공단은 의료 폐기물 관리 가이드라인 제작, 의료 폐기물 보관시설 개선 및 담당 인력 역량 강화 교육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현지 의료기관의 모범 사례로 전파되어 공단은 지난해 십이월 파라과이 공중보건사회복지부로부터 감사 서한을 전달받았으며 후속 사업과 관련한 파라과이 정부의 업무 협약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후속 사업으로는 의료 폐기물을 관리하는 표준 모델 구축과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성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의료시설 구축을 하나의 사업으로 묶어 제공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공단은 환경 분야의 의료 폐기물 관리 경험과 기술력을 활용하여 의료 폐기물 표준 모델 구축을 담당하고 보건 분야는 개도국의 병원 건립 경험이 많은 순천향대 중앙의료원이 담당하며 파라과이 공중보건사회복지부는 사업부지 제공 등 제반 행정사항을 담당하게 됩니다. 장준영 한국환경공단 이사장은 파라과이 의료 폐기물 관리 개선 사업의 성과를 바탕으로 향후 다른 개발도상국에서도 공중보건 향상뿐만 아니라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환경보건관리 체계 구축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으로 삼월 세 번째 주 환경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